겨울인데 비가 이렇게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1월 7일인데 어제는 제가 밤에 잠깐 나가봤는데, 여름에 장마 오는 거 다음으로 많이 왔어요. 비가 많이 오더라고. 지금도 이제 비가 없어서 나왔는데 빗방울이 더 굵어지고 있습니다. 다른 데도 그런가 모르겠어요. 1월 7일 어제가 소한이었는데, 어제 소한이고 오늘이 1월 7일인데, 며칠째 비가 오는 것도 이거 뭐 장마 기간 제외하면 진짜 이례적인 일이거든요. 빗방울도 제법 굵고 그렇습니다. 제가 살면서 이렇게 1월 7일 날, 1월 6일, 1월 7일 뭐 소한 이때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 건, 비가 그때 비 오는 것도 처음 겪었고 처음이고, 이렇게 많이 오는 건 뭐 진짜 진짜 처음이고 그래요. 기상이변, 기상이변 하는데, 이게 기상이변이지 뭐요. 예. 이 몇십 년 살면서 이런 거는 또 처음이니까 이게 기상이변 아니에요? 하여튼 요즘은 기상이변이라고 하는 게 이제 피부로 좀 느끼기도 하고, 하여간 1월 7일 날 비가 온다는 게 좀 의아합니다. 이게 다 눈으로 바뀌어서 겨울에는 좀 쌀쌀하면서 눈도 함박눈이 한 번 정도 와줘야 되는데, 지금 이게 다 눈으로 바뀌었으면 한 20cm는 20, 30cm 올 눈이거든요. 제가 봤을 때 잔뜩 그려 있어 하늘에. 근데 지금 비가 이렇게 추적추적 내리고 있으니, 신기하기도 하고 이상하기도 하고 해서 이런 기상이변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어요. 그리고 우리 아버지가, 야, 오늘 끝내준다, 날씨 영하 17도다, 이렇게 그 수온계, 그 온도계 그 가르치면서 저한테 이렇게 보여준 그런 기억이 납니다. 아주 어렸을 때, 야, 오늘 17도다 하면서. 근데 제가 이쪽 뭐 도시에 살아서 그런가 영하 10도 이하로 떨어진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도시하고 시골하고도 한 2, 3도 차이는 나는 것 같고, 그리고 옛날 한 30년 전이랑 지금이랑도 한 2, 3도 차이가 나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아요. 예, 그러니까 이제 도시로 따지면 뭐 한 4, 5도? 예, 4, 5도 정도 차이가 나는 거지.
예. 그렇다는 얘기입니다. 잔뜩 흐립니다. 이거 비 그치고 엄청 춥다고 하는데 진짜 엄청 추운지 뭔지 한번 진짜 추위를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